개인적으로 초입 이 자리가 좀 마음에 들긴 한데 마름도 이렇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근데 수심이 3m에서 4m 정말 깊게 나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무너미 쪽에서 또 박조사 형님이 고기를 좀 많이 잡으셨는데 저쪽에서 자리를 잡겠습니다. 아, 붕어 진짜 이쁘다. 몇 시에 나왔습니까, 형님?
여기가 보통 밤 시간에, 밤늦은 시간에 입질이 들어오고 48칸 낚싯대에서 새벽 1시 미끼는 재롱이 미끼는 새우 미끼로.
붕어 진짜 이쁘다. 붕어 깨끗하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집게사장입니다. 오늘은 칠곡군에 위치한 토종터 계곡지에 출조했습니다. 우선 이곳은 제가 낚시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곳입니다. 일단 새우와 참붕어가 채집이 되고, 일단 일부 수심이 많이 깊어서 좀 낚시하는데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오늘 무너미 위치에서 우측 대짱 라인 이쪽은 그나마 수심이 1m에서 1m 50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갈수록 2m, 그리고 좌측으로 갈수록 2m 50, 거의 3m 가까이 이렇게 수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뭐 다른 최상류 쪽은 그림은 좋은데 일단 낚시하기엔 위에 나무도 있고 좀 낚시하기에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일단 옥수수로 낚시를 하다가 저녁부터 해서 새우 낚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곳에 박조사 형님께서 낚시를 했는데 37을 잡았습니다. 아까 영상을 보시다시피 37 붕어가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 일단 계곡지다운 전형적인 계곡지 붕어입니다. 우선 오늘은 어제 비해서 온도도 괜찮고 일단 해가 짱짱하게 비춰줘서 일단 기온도 올라가고 오늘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우선 낚시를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너미에 가까운 떼짝 라인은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 60에서 1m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갈수록 2m 50에서 그리고 좌측으로 갈수록 3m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대편성은 총 16대 이렇게 편성했습니다. 우선 오늘 박조사 형님이 어제 37 잡은 자리에서 오늘 대편성을 했는데 어제 비해서 오늘은 해도 쨍쨍하고 기온도 올라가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바람이 좀 불긴 하나 오늘 밤에는 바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기에는 아주 최고일 듯합니다. 우선은 오후에는 옥수수로 재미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새우 낚시라서 일단 오후 저녁으로 해서 겉보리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아, 여기 새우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미끼 사용하기에는 대박인 것 같아요. 새우가 근데 좀 많이 안 들어오네. 들어올 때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새우 진짜 크죠? 일단 오후에 많이 잡아놨다가 밤부터는 이제 새우 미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저수지 위에 이 계곡물이 있는데 가재가 있습니다. 아, 물이 진짜 깨끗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전부터 하늘이 좀 요란하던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일기예보상 비는 없었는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저 무지개가 있네. 새우, 옥수수, 새우. 새우가 씨알이 정말 좋습니다. 이곳이 밤낚시가 잘 된다고 합니다. 밤에는 과연 큰 고기들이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
와, 붕어 진짜 이쁘다. 오늘 첫 붕어 5치입니다. 아, 역시 계곡지 붕어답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우선 첫 시작을 5치로 시작합니다. 아, 힘쓴다. 아, 요런 붕어들이 지금 미끼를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수심이 깊다 보니까 손맛은 정말 좋습니다. 아예 큰 걸로 달아놔야지. 일단 낮에보다 밤낚시가 아주 잘 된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은 새우 미끼에만 계속 반응이 있습니다. 참붕어가 서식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참붕어 미끼에는 입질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일단 새우가 제일 좋은데 새우가 진짜 너무 너무 커요. 너무 부담스럽게 커서 일단 작은 붕어가 먹기에는 좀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좀 계속 기다리면은 큰 붕어가 덥석 물어주지 않을까.
일단 여기저기 계속 빨간불로 바뀌고 있습니다. 완전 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일단 사이사이 긴 때 짧은 때, 긴 때 짧은 때 이렇게 역순으로 해서 오늘 대편성을 했는데 과연 긴 때에서 나올지 짧은 때에서 나올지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일 기대되는 곳은 정면 마름에 붙인 곳하고 우측면 대짱 라인, 저곳에서 아마 붕어가 큰 게 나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뭐 보름달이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맛있다.
야식.
아, 야식에는 시간 좀 더 빠르.
주세요.
예.
뭣도 진짜 많다.
응? 맛있게 좀.
11시가 넘어가면서 5시보다 조금 큰 6시가 나왔습니다. 새우 미끼 나왔고요. 사이즈가 좀 커져야 되는데 그래서 찌는 잘 올려줍니다. 10시까지만 해도 잡어의 성화라든지 잔챙이 붕어 성화가 심했는데 이제 전혀 건드는 그런 입질이 없습니다. 우선 정각 12시부터 해서 오전장까지 밤낚시가 잘 된다고 합니다. 일단 허리급이나 월척급 붕어, 그리고 욕심을 좀 더 낸다면 4자급까지 붕어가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전장은 일단 옥수수 미끼를 다 제거하고요. 참붕어하고 새우 이렇게 두 가지에서 오전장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옥수수에는 입질이 전혀 없었고 새우에만 새벽에 입질이 계속 들어왔는데 씨알은 5치, 6치 더 이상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7시까지.
일단 오늘은 오전장은 생미끼 위주로 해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저녁에 참붕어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참붕어도 4개 넣어놨습니다. 새우 입질. 아, 이런 게 새우 먹고 나오네. 오늘 아침 첫 붕어입니다. 그 새우 먹고 나왔는데 사이즈가 역시나 5치입니다. 네, 칠곡에 위치한 토종터에서 하루 밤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우선 토종터임에도 불구하고 마리수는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최대어는 6치, 주종이 거의 5치에서 6치 이렇게 붕어만 나오고 있어요. 뭐 새우, 옥수수하고 글루텐, 참붕어 이렇게 4가지를 다 운용해 봤는데 새우에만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곳곳에 큰 고기들이 놀긴 노는데 이렇게 미끼를 먹지 않습니다. 새벽에도 입질이 좀 뜸하다가 그러니까 오전이 다 돼갈 때 그때 입질이 좀 피크이고요. 그리고 초저녁부터 해서 밤 11시까지 그때 입질이 좀 활발했습니다. 일단 또 내일을 위해서 오늘 또 철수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